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23장 1절에서 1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세력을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유다로 두루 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로서 레위 사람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과 레위 사람 곧 안식일에 입번한 자의 3분 1은 문을 지키고 3분 1은 왕궁에 있고 3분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의 명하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은 각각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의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레위 사람과 유다 무리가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한 바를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입법할 자와 안식일에 출번할 자를 거느리고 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출번하는 자를 보내지 아니함이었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로 각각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전 우편에서부터 전 좌편까지 단과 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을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 아들들이 저에게 기름을 붓고 모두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분주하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전문 기둥 곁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셨으며 국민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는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명하여 가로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무릇 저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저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무리가 길을 열어주고 저가 왕궁 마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아멘.
남유다는 르호보암을 첫 번째 왕으로 시작해서 아비야, 그리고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그리고 아하시야, 그리고 아달랴에 이르기까지 7대 왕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남유다의 7대 왕인 아달랴가 끔찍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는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지요. 그래서 자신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에 그는 참으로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그의 손자들을 다 죽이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왕으로 이렇게 올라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사밧을 통해서 다윗의 혈통 중에 한 명을 건져내시지요. 요아스를 구하게 하십니다. 여호사브앗은 자신의 남편 여호야다와 함께 이 요아스를, 다윗의 혈통의 유일한 이 요아스를 6년 동안 성전에서 보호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때가 되어서 오랜 기다림을 마치고 다윗의 후손인 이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한 거사를 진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제7년에 여호야다가 세력을 내어 백부장 곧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벳 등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했습니다. 6년 전에는 그의 아내 여호사브앗이 용기를 내어서 어떻게 보면 요아스를 구해냈다면 이제는 그의 남편이 되는 여호야다가 용기를 낼 차례가 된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제7년에 여호야다가 세력을 내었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세력을 내었다는 말이 개역개정에 보면 용기를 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호야다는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그 결단과 용기로 왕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지금 그런 용기로 거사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비밀스럽게 움직이고 조심스럽게 또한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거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1절에 보면 그는 조심스럽게 백부장을 불러서 언약을 세우며 그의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지금 거사를 행하기 위해서 혼자 할 수 없어서 같이 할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뜻을 같이 할 사람을 모아야 했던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뜻을 모은다는 것은 마음을 하나로 하는 것일 겁니다. 나의 마음, 이 하나의 뜻을 같이 공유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 것입니다. 부부의 마음도 하나 되기 어렵지요. 교회 안에 여러 공동체의 모임 안에서 뜻을 하나로 모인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 일을 성취해냅니다. 언약을 체결합니다. 아마도 이 여호야다는 참으로 경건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 경건함이 꽤나 본받을 만한 했기 때문에 그의 설득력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죠. 그렇게 여호야다는 영적으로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어서 2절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마음이 하나가 된 이 백부장들이 또한 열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유다로 두루 다닙니다. 그러면서 레위 사람들 또 족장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의 마음을 설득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마음을 설득하고는 다들 성전으로 모이게 되지요. 그렇게 모든 회중들이 하나님의 전에 모입니다. 3절 말씀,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3절입니다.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지금 여호야다는 온 무리가 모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을 다시금 선포하고자 합니다. 그가 처음 이 거사를 진행할 때 마음에 품었던 가장 중요한 것이었고, 그랬기 때문에 이 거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백부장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도 아마도 이 중요한 것을 분명히 거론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백부장이 유다를 두루 다니면서 또한 이렇게 레위 사람 족장들에게도 이 중요한 한 가지를 분명히 말했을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바로 이 3절 말씀에 나타나는데요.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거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임을 강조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다윗의 후손이 왕이 되어야 한다는 이 당위성을 강조해내는 것이죠. 그것을 호소합니다. 그 호소는 백부장의 마음을 움직였고 레위인과 족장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의를 얻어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온 회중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이 걸음에 한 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4절 이하에 나오는 이 적절한 임무를 부여하고 또 절차를 진행해 가는 것이 그렇게 순조롭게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4절과 5절을 보면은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은 성문에서 또 왕궁에서 또 기초문에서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전뜰에 있게 되고요.
그리고 6절에서는 아무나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요. 이러한 임무 부여, 절차 진행, 이것이 또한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를 강조하는데요. 6절에서도 말씀대로 했다는 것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6절을 보면 제사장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백성은 여호와의 명하신 바를 지킬지며. 계속 이어지는 7절에서는 레위 사람들에게 그의 손에는 병기를 잡게 해서 왕을 지키게 합니다. 9절에서 백부장에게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주었고요. 10절에서는 또한 백성들에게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게 합니다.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요아스를 인도해냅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떻게 합니까? 면류관을 주고 또 율법책을 주며 그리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모두가 그때 왕의 만세를 부르게 됩니다. 11절에 보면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면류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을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 아들들이 저에게 기름을 붓고 모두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자, 이렇게 모든 과정은 여호와의 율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다윗 왕조의 회복을 선언하는 의식이었던 겁니다. 이 모든 의식을 마치고 만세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때에서야 아달랴는 이것이 무슨 소리인가 하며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급히 성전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리고는 이 광경을 보고 옷을 찢고 반역이다라고 외치게 되죠. 사실 이 반역을 한 사람은 아달랴인데 말입니다. 이 모습을 본 여호야다는 곧장 백부장을 불러서 아달랴를 끌어내게 합니다. 그리고는 성전 안에서는 죽이지 말고 성전 밖에 가서 죽이게 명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달랴는 15절에 보면은 왕궁 동편 말이 다니는 이 말문 입구까지 끌려가서 거기서 죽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은 아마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여호야다일 겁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분명 여호야다가 주요 인물이며 그렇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좋은 메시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물 여호야다가 무엇을 했는가에 초점을 두기보다 그가 그렇게 중요한 인물로서 활동할 수 있었던 근간을 좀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여호야다가 이 중요한 거사를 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에 초점을 두고자 했던 것, 그것이 무엇인가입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세웠던 언약의 말씀입니다.
여호야다는 이 언약이 여전히 유다 민족 또 다윗 가문에 흐르고 있다는 것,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움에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를 즉위하는 이 일을 행했다. 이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윗 언약에 대한 강조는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앞장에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역대하 22장에서는 우리가 앞에 잠깐 거론을 했지만 아달랴로 인해서 다윗의 씨가 다 멸망되어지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셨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것을 좋아하셨기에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요아스를 건져내었던 것이죠. 또한 역대하 21장 6절 7절에도 나타나는데요. 제가 6절 7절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하 21장 6절과 7절입니다. 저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 아내가 되었습니다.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결국 이것은 여호람 왕을 말하는 것이죠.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허하셨음이더라. 분명 여호람의 모든 행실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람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집을 쓸어버리기를 내가 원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맺은 언약, 즉 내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의 자손을 통해 끊임없이 왕을 세울 것이라고 했던 이 약속 때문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가문을 모른 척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의 가문에 다윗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가문은 참으로 복된 가문입니다. 다윗과 같은 그 한 사람 때문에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문을 향해 자비와 긍휼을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안에 다윗과 같은 그 한 사람이 있다면 그 공동체는 참 복받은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다윗 같은 그 한 사람 때문에라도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향한 자비와 긍휼을 멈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원하옵기는 다윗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혹 지금까지 나의 삶의 모습이 다윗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살아내지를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으로 도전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의 걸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의 걸음이 된다면 반드시 나를 통해서 내가 속한 가문과 내가 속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과 자비와 그 긍휼하심이 풍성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그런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실 그 능력의 하나님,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그 길로 인도해 가실 그 권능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희를 사랑하셔서 끊임없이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고 말씀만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의 열쇠가 되는 기도하는 것에 게으르지 말게 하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어 다윗의 가문을 향한 언약을 하나님께서 포기할 수 없었듯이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총이 평생에 우리의 가문을 떠나지 않는 그런 은혜를 누리며 또한 은혜를 흘려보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